안녕하세요. 저는 혼전 임신을 해서 인생이 즐겁지가 않은 여자입니다. 매일 유튜브를 통해 사연을 듣는 취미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제가 직접 이런 사연을 보내게 될 줄은 몰랐네요. 글 표현력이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은 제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지 의견을 들어보고 싶어 사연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살면서 가장 큰 후회를 한 일이 있다면 아마 지금의 남편을 만난 것일 겁니다. 정확히는 지금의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된 사유가 혼전 임신이라는 점 말이에요. 남편은 객관적으로 봐도 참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성품도 괜찮고 쓸데없이 말이 많지도 않으며 늘 필요한 상황에서 적재적소에 도움을 줄 줄 알았습니다. 저와는 같은 대학교의 동기이기에 얼굴을 익혔는데 본격적으로 친해진 것은 같은 대학교의 동아리에 들어갔을 때였습니다. 저는 남편만큼 성격이 좋지는 않았다고 생각하지만 남들과 어울리는 걸 주도하고 나름대로 리더십이 있었기에 동아리 부기장을 하고 있었는데 당시 남편이 가장이었던지라 자연스럽게 다른 애들보다 같은 대화를 나누고 어울릴 시간이 많았죠. 서로 관심사도 맞고 보내는 시간이 길다 보니 사귀는 것도 금방이었습니다. 저희가 지나가면 같은 부원들이 "우와, 동아리 공식 커플이다! 라며 놀리는 게 좀 부끄럽고 민망하기는 했지만 남편 자체는 무척 마음에 들었어요. 20살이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귀었던지라 저는 남편이 첫 연애였고 남편은 이전에 한번 연애 경험이 있었기에 제가 두 번째 연애였는데 사실 그렇다고 해도 딱히 제대로 된 연애를 한 게 아닌지라 저는 서로가 낯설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조금씩 조금씩 관계를 진전시켜 나갔습니다. 데이트 장소를 어디로 하면 좋을까 싶어 밤새 고민을 해보기도 하고 먼저 메시지를 보낼 때 뭐라고 해야 기분이 좋을지 조금이라도 더 신경 쓰고 싶은 마음에 몇 줄 되지도 않는 것을 지웠다 썼다 지웠다 썼다 하기도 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저나 남편이나 참 풋풋했던 시절인 것 같습니다. 자기야, 어떡해. 그러다 일이 터졌죠. 성인 커플이었던지라 저희는 주에 한두 번씩 모텔에 가서 관계를 맺고는 했습니다. 대부분 피임 도구를 사용하기는 했으나 가끔 저도 남편도 미처 신경 쓰지 못할 때면 피임 도구 없이 관계를 맺기도 했죠. 임신 확률이 얼마나 희박한지 잘 알기에 피임 도구 없는 관계를 맺을 때면 내심 불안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설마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한 달 이상 생리를 안 하길래 혹시나 싶어 테스트기를 샀고 임신을 나타내는 두 줄이 선명하게 나타나는 순간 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뭐라고 할지 말도 정리하지 못한 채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서는 어떡하냐는 말만 중얼거리다가 종내는 엉엉 울었죠. 남편은 너무 놀라서는 무슨 일이야? 왜 그래? 라며 저를 어떻게든 달래보려고 했지만 당시 저는 진짜 하늘이 무너진 것만 같았습니다.
남편을 좋아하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결혼하고 싶었지만 그게 지금은 아니었고 심지어 애가 먼저 생길 것이라 생각했던 거는 더더욱 아니었거든요. 간신히 눈물을 그친 뒤 나 애 가진 것 같아 라고 말하자 남편 역시 놀랐는지 한동안 아무 말도 안 들리더군요. 저는 더 전화를 들고 있을 힘도 없어서 일단 만나서 이야기하자며 자주 보던 카페 이름을 말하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진짜야? 진짜 임신이야? 테스트기 2번이나 해봤는데 둘 다 두 줄이야. 확실한 것 같아. 남편은 집에 있다가 급하게 나왔는지 옷도 제대로 못 걸친 상태에서 급하게 제가 앉아있는 테이블로 오더니 대뜸 임신이 진짜인지부터 물었어요. 그래서 저는 미리 챙겨온 테스트기 2개를 꺼내며 말했죠. 임신이 맞다고요. 남편은 뭐라고 해야 할지 할 말을 못 찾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건 저 또한 마찬가지였기에 한동안 침묵만이 오갔죠. 아이를 지워야 할지 혹은 낳아야 할지 그런 것조차 아예 생각이 안 났습니다. 그냥 불시에 닥친 이 순간이 너무도 버거웠으니까요. 우리 아이 낳자. 한참 동안 아무 말도 안 하던 남편은 굳게 결심을 했는지 결연한 표정으로 저에게 아이를 낳자고 했죠. 단번에 지우자고 하거나 혹은 임신한 저를 두고 도망가지 않았다는 것에 대한 고마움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우리가 지금 애를 낳아서 얼마나 올바르게 키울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도 들었습니다. 일단은 우리 서로 부모님한테 인사를 드리러 가자. 부모님이 저를 제법 엄하게 키우신 편이었기에 사실 애가 생긴 것도 생긴 거지만 이걸 어떻게 부모님한테 이야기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도 참 컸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자기가 다 알아서 하겠다며 일단 빨리 대화를 나눠보자고 했죠. 그래서 바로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할 말이 있다며 이야기해놓고는 남자친구를 집에 데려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부모님은 처음에는 말을 잃었다가 이후에는 화가 난 얼굴로 애써 분노를 삭히셨죠. 그 앞에서 남편은 죄송하다고 사과하며 믿어주신다면 반드시 제대로 책임지겠습니다 라며 이야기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남편이 듬직하게 구는 건 마음에 들었는지 다행히도 제 생각보다는 반대가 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결혼 허락을 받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시댁이었습니다. 그러게 여자애가 몸 관리를 잘해야지. 내 아들은 무슨 죄람. 임신 이야기를 하자마자 시어머니가 제 앞에서 저렇게 말하더라고요. 혼잣말인 척 하는 거였으나 전부 들렸습니다. 남편이 엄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내 잘못이야. 내가 챙겼어야 했던 거라고.
라며 반박했지만 시어머니는 못 들은 척하며 저만 흘겨보더군요. 시아버지도 그렇고 시누이도 모두 결혼을 반대했지만 여기서도 남편이 열심히 설득을 해서 어쩔 수 없다는 듯이 승낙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에게 쏘아지는 시선이 곱지는 않았죠. 솔직히 억울했습니다. 제가 잘못을 안 했다는 게 아니라 엄밀히 저랑 남편 둘 다 잘못이 있는 건데 저한테만 그런 식으로 힐난을 준다는 게 옳지 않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래도 결혼을 승낙했다는 것 자체에 의의를 가지고 넘겼습니다. 제가 열심히 며느리 노릇을 잘하면 다시 봐줄 거라고 생각하면서요. 어영부영 결혼식이 끝나고 저희가 어렸기 때문에 신혼집은 무리였습니다. 시댁도 친정집도 갑자기 준비되지 않은 결혼식을 준비하는 것도 벅차서 저희 따로 살라고 집을 마련해 줄 수는 없었죠. 그래서 상의 끝에 시댁에 들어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환영받지 못한 결혼이었기에 남편을 제외하고는 그 누구도 저를 신경 쓰지 않았죠. 예, 빨래 좀 돌려라. 세탁기 꽉 차서 돌리면 빨래 잘 안 되는 것도 모르니? 내 시아버지 갈비찜 드시고 싶다니까 얼른 장봐와서 갈비찜 만들어라. 뱃속에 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는 저에게 이런저런 집안일을 시켰습니다. 시아버지는 대놓고 뭐라고 하는 것은 없었지만 가끔 제가 음식하다가 간을 못 맞추거나 하면 크게 헛기침을 하면서 누가 봐도 불편한 티를 대놓고 냈죠. 그럴 때마다 속상했습니다. 극진하게 대접해주는 걸 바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애가 있는 상황이었기에 제가 무리해서 움직이는 게 힘들 수 있다는 것만 알아주기를 바랬죠. 근데 가끔 배가 땡겨서 조금 있다가 바로 할게요, 어머니 라고만 해도 그렇게 게을러서 애는 어떻게 키우려고 빠리빠리 움직여야지 하며 온갖 닥달을 다 했습니다. 그 덕분에 힘든 몸을 이끌고 청소, 빨래, 요리 등 집안일에 시달리다가 하루 종일 끙끙 앓기도 했습니다. 엄마, 애도 있는데 이렇게 무리하게 일을 시키면 어떡해. 남편이 이야기를 해줘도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오히려 나중에 남편이 없을 때 제가 남편에게 이런 줄 알고 저를 미워했죠. 게다가 이 시집살이는 시어머니뿐만 아니라 남편의 누나 시누이 때문에 더 고통스러웠어요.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는 옛말이 있잖아요. 차라리 말리는 척이라도 해줬으면 오히려 고마웠을 겁니다. 시어머니가 안 계시는 날에는 시누이가 집안 왕이 되어서는 진짜 무슨 노예 부려먹듯이 매일같이 자기 방으로 불러서는 방 청소 좀 해줘. 나 안마해주라. 설거지 안 돼 있던데 확인 안 해봤어? 라며 집안일은 물론 자기 잔심부름까지 죄다 저에게 시켰어요. 당연히 몇 번은 부당하다고 생각되는 요구에 죄송해요. 지금 좀 몸이 안 좋아서요. 라며 핑계를 대보기도 했습니다만 시어머니랑 똑같이 이런 수법은 안 통하더군요. 누가 몸이 아프건 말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일을 하지 않으면 그걸 마음에 담아두고 있다가 시어머니가 돌아오면 쪼르르 가서는 전부 일렀습니다.
너는 겨우 그게 뭐 어렵다고 몸이 아프면서 핑계를 대? 그러면 역시나 혼나는 것은 제 몫이었죠. 정말 시댁에 있으면서 하루에도 수십 번 이상 도망가고 싶었습니다. 남편이 제 편을 들어주기 위해서 애쓰지만 그러지만 않았다면 진짜 애고 뭐고 다 놓고서 뛰쳐나왔을 것 같아요. 그나마 남편만이 제가 얼마나 힘든지 알고 본인이 있는 자리에서 시누이나 시어머니나 뭐라고 그러면 나서서 화를 냈기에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2년을 참 힘들게 살았던 것 같아요. 심지어 1년째부터는 애도 돌봐야 했기 때문에 신경 써야 할 게 이만저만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시누이가 웬 남자랑 동거하겠답시고 나가 살게 되면서부터 제가 실질적으로 비위를 맞춰야 할 사람은 시어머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진짜 그것만으로도 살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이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여서 분가가 결정되었을 때는 정말 사람들 모르게 춤이라도 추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아무리 작은 집이어도 괜찮았습니다. 지옥 같은 시어머니의 시집살이에서 벗어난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무엇이라도 해낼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분이었으니까요. 시아버지는 저를 좋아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아들인 남편은 아꼈기에 잘 살아야 한다라며 3억까지 지원해 주셨죠. 그 덕분에 남편이 조금 대출을 받고 시아버지에게 받은 돈으로 적당한 빌라에서 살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희 둘만의 신혼집이 마련되고 나서야 저는 진짜 결혼을 했다는 실감이 들더라고요. 그동안 시부모님 시누이가 시키는 일을 하느라 결혼이 아니라 무슨 남의 집 종살이 하는 느낌이었는데 크지는 않지만 저와 남편이 둘만 있는 공간이 따로 생기니 감회가 남달랐습니다. 그동안 고생시켜서 미안해 여보. 이제 집은 명절 때만 가는 거로 하자. 혹시 엄마나 아빠가 너 데리고 오라고 하더라도 내가 잘 막을 테니까 걱정 마. 그렇게 5년 정도 저희끼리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예상대로 시어머니는 아무리 분가해도 그렇지 이렇게 안 들리는 게 어디 있니? 얼굴 좀 비춰라. 라며 연락하고는 했지만 남편이 나서서 우리 애 키우느라 바쁜 거 알잖아. 엄마 자꾸 그러면 명절 때도 안 간다. 라며 시어머니의 부름을 원천 차단했습니다. 남편이 그렇게 나오니 시어머니는 평소에 연락도 한번 안 하던 저한테까지 연락을 해서는 내가 민우 좀 잘 다독여봐라. 집 안 온다는 것도 네가 뭐라고 한 거 아니니? 라며 시비를 걸듯 핀잔을 주고는 했지만 어머니 아니에요. 저는 오히려 가자고 하는데 그이가 안 간다고 하는걸요. 어머니가 이렇게까지 저한테 전화 주셨으니 저도 한번 말 잘해볼게요. 근데 어머니도 아시다시피 그이가 씨가 한번 결정한 건 잘 안 바꾸잖아요. 제 말도 안 들을 수 있으니 그 점만 알아두세요. 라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걸 몇 번 하니까 시어머니는 아예 포기했는지 명절이나 본인 혹은 시아버지 생일이 아니면 연락도 잘 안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정말 오래간만에 명절이 아닌 시기에 시댁에 갈 일이 생겼습니다. 바로 동거한다고 나갔던 시누이가 본격적으로 결혼을 하겠다고 이야기했기 때문이었죠.
집안 사람들한테 남편 될 사람 인사시킨다기에 저희 또한 빠질 수가 없었습니다. 결혼하시는 거 미리 축하드려요. 시누이를 좋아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예의상 인사를 하고 시누이가 데려온 남자를 보았습니다. 근데 제가 알던 얼굴이 아니더라고요. 처음 시누이가 동거를 한다고 나갔을 때 같이 살 남자를 집으로 데려온 적이 있던지라 얼굴을 기억하고 있었는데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일단 모르는 척하고 화기애애하게 식사 자리를 가진 뒤 집에 와서 원래 동거하시던 분 계시지 않았어? 잘은 기억 안 나지만 저렇게 안 생겼던 것 같은데? 라고 남편에게 묻자 남편은 아, 누나 원래 동거하던 사람은 헤어졌나 봐. 6년 정도 동거했다고 알고 있는데 결혼 문제로 다툼이 많았대. 그래서 누나가 먼저 차고 저 사람은 만난 지 그렇게 오래 안 됐다고 하더라. 라고 이야기해주더라고요. 게다가 들어보니 그 남자는 시누이가 그렇게 오랜 기간 동거했던 사람이 있는 줄도 모르고 있는 모양이었습니다. 솔직히 결혼할 사이에 동거 같은 큰 문제를 숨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기에 시누의 행동이 고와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냥 모른 척 했습니다. 괜히 휘말려서 귀찮은 일 겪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냥 결혼하고 제 눈앞에만 안 뛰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시누이가 결혼을 하기도 전에 문제가 생겼죠. 분가한 뒤로 시댁이랑은 연락을 안 해서 잘 몰랐는데 당시 시아버지가 하던 사업이 조금 힘들었었나 봅니다. 자세히는 알지 못하지만 원래 벌던 수입의 반도 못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잘 되던 사업이기는 했지만 그렇게 예상치도 못하게 버는 돈이 반토막이 나니 평소 지출 스타일대로 쓰다가 저축했던 돈까지 까먹고 뭐 그랬다고 들었습니다. 시아버지도 제 시집살이에 조용히 한몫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지금 신혼집을 얻는 데 있어서 시아버지가 3억 지원해준 것도 있고 해서 안타깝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대출받아서 누나 좀 보태주는 건 어떨까? 근데 시아버지 사업 때문에 시누이 결혼에 큰 돈을 주지 못하는 것 때문에 남편이 제게 대출을 받아서 시누이 결혼에 보태주자는 이야기를 꺼냈을 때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시아버지에 대한 안쓰러움은 온데간데 없어졌죠. 제가 시누이한테 그렇게 시집살이를 당했다는 걸 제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집조차 그렇게 넉넉한 형편이 아닌 상황에서 그렇게 무리해서까지 보태줄 사람이었다면 애초에 저희 가족한테 너무 잘해서 정말 남인 제 입장에서도 가족만큼 소중해야 가능한 거 아닌가요? 근데 소중하기는커녕 매일같이 머리카락 한 올 보기 싫을 정도로 증오했는데 아무리 남편 입장에서는 누나라지만 제 입장에서는 원수 같은 사람 돕자고 저희가 무리를 해야 한다는 게 너무 싫었습니다. 당신 미쳤어? 절대 안 돼. 형님이 나한테 엄청 잘해줬어도 고민해볼까 말까 하는 판국에 시어머니만큼 나 시집살이 시킨 게 형님이야. 근데 어떻게 내 앞에서 대출을 받아서 형님 도와준다는 이야기를 해?
나도 알아. 근데 누나도 처음 하는 결혼이고 우리 신혼집 차릴 때 아빠가 도움 많이 준 거 자기도 알잖아. 그러니까 차라리 당신이 대출받아서 시아버지를 돕는다고 했으면 나도 이해했어. 근데 아니잖아. 그 돈 온전히 형님한테 들어가는 꼴 나는 죽어도 못 봐. 당신 그럴 거면 나랑 헤어져. 정말 이혼하고 싶었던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강경하게 안 나오면 알게 모르게 가족한테 약한 남편이 정말 대출받아서 시누이한테 돈을 줄 것 같았습니다. 제가 그리 나오니 남편은 중간에서 엄청 난처한 기색이더라고요. 저한테 더 말은 안 꺼냈지만 저 모르게 한숨도 내쉬고 가끔 시댁 식구랑 통화하는지 방에 들어가서 한참 동안 나오지 않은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였기에 저는 의견을 바꾸지 않았어요. 남편이 계속 안 된다고 하니까 결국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저희 집까지 왔더군요. 오려면 저랑 남편 다 있는 주말에 올 수도 있었던 거 일부러 평일에 남편이 출근했을 시간 맞춰 온 것 보니까 딱 봐도 저를 노린 것 같았습니다. 아무렇지 않게 문을 열고 들어오세요, 형님 어머님 하고 이야기하자 시누랑 시어머님은 대뜸 너 애가 어떻게 가족을 이렇게 챙길 줄을 모르니? 결혼하는데 돈 보태주는 게 그리 아까워? 라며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저희도 형편 그렇게 좋지 않은 거 아시잖아요. 대출은 다 빚인데 차라리 형님 결혼 선물을 크게 해줬으면 해줬지 어떻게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돈을 들여요. 너 이 아파트 누가 해준 건지는 기억도 안 나? 받으려면 돌려줄 줄 알아야지. 이렇게 입을 싹 씻어? 이거 엄연히 시아버지가 해주신 거예요. 그때 형님이랑 어머니는 돈 한 푼 안 보태주셨잖아요. 제가 세게 나오니까 더 화가 났는지 갑자기 시어머니가 그럼 이 아파트 당장 팔아서 아파트 오른 값만큼 내가 가져가야겠다. 거기서 알아서 내 딸 결혼자금 될 테니 너는 결혼식에 오지도 말아라. 라고 했고 시누이는 그 와중에 맞장구를 치더라고요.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이건 진짜 인간이 아니라 악마 아닌가요? 그나마 그 거지 같은 시집살이 견딘 보상이 이 집이라고 생각하고 남편이랑 살았는데 결혼자금보다 더 큰 돈을 가져가겠다니 그 음험한 속셈이 빤했습니다. 어머니, 미치셨어요? 지금 돈에 눈이 멀어서 제정신이 아니신 것 같은데 냉수 마시고 속 차리세요. 제가 그 집에서 어머니랑 형님 수발 다 들었던 거 그나마 이 집 때문에 아무 말 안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시댁 대접 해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돼서 그냥 대놓고 시비를 걸듯 말하자 시누이가 너 말 다 했어? 라며 제 머리채를 잡고는 뺨을 날리려 했습니다. 당하고만 있을 수 없어서 저도 시누이 머리채를 잡고 막 흔들었더니 시어머니가 손톱을 세우고 제 팔을 꽉 잡은 뒤 마구 당기더라고요. 이판사판이다 싶어서 시누이 머리 잡고 있던 손 중에서 한 손으로는 시어머니 머리채까지 잡았습니다. 그렇게 죽어라 흔들다가 산발된 머리로 씩씩거리는 시어머니랑 시누이 강제로 밀어서 내쫓고는 바로 남편한테 전화 걸었어요. 예비 시매부 연락처 좀 나한테 보내봐.
숨을 헐떡거리자 남편이 걱정이 됐는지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지만 자초지종을 설명할 시간도 아까웠기에 그냥 빨리 보내달라고만 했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연락처가 전달되고 저는 바로 전화를 걸어서 안녕하세요. 그때 결혼 인사드리러 오셨을 때 뵈었을 겁니다. 지금 하시는 결혼 때문에 할 이야기가 있으니 좀 나와주시겠어요? 대신 형님한테는 말씀드리지 말아주세요. 본인을 위해서라도 그냥 조용히 만나는 게 좋을 겁니다. 라고 말했어요. 대충 시댁에서 좀 떨어진 카페 주소를 보내놓고 먼저 가서 앉아서 기다리고 있으니 시매부가 얼떨떨한 표정으로 오시더군요. 시매부가 자리에 앉자마자 다짜고짜 본론을 꺼냈습니다. 지금 결혼할 사람이 당신 만나기 전에 6년 동안 물고 빨고 동거한 사람 있다는 거 아세요? 그리고 시누이가 숨겨왔던 동거 사실을 전부 까발렸죠. 사실 어떤 식으로 동거를 했는지 저는 몰랐지만 대충 거짓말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만 살을 붙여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시누이가 평생 동거 사실을 속일 생각으로 시매부를 만났다고까지 말했죠. 놀란 얼굴을 하던 시매부는 입만 해벌린 채 절 쳐다봤습니다. 솔직히 이거 다 듣고도 결혼하실 거라면 정말 대단하다고밖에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래도 그건 제가 뭐라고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니까 잘 선택하세요. 다만 도망가고 싶으시면 지금밖에 기회가 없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중요한 사실을 남편 될 사람한테 숨긴 사람이 뭘 또 거짓말하고 있을지 불안해서 못 만날 것 같네요. 제 말을 한참 생각하던 시매부가 자기도 그럴 것 같다면서 저한테 고맙다고 인사하고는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시누이한테 파혼하자고 했나 보더라고요. 저한테 들었다고 이야기는 안 한 것 같은데 시누이가 정황상 그런 걸 말할 사람이 저밖에 없다고 판단했는지 전화를 걸어서 난리를 치는 걸 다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남편한테 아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싹 다 이야기했죠. 남편은 갑갑한지 한숨을 쉬었지만 그건 엄마랑 누나가 잘못한 거니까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 이해해. 잘했어. 라며 결국 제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결혼한다고 신나서 혼순이 뭐니 하며 저희 것까지 뜯어가려던 시누이가 졸지에 파혼당해서 다시 시댁으로 들어온 거 보니까 진짜 너무 꼬시더라고요. 앞으로 시누이가 또 남자 만나는데 동거 사실 말 안 하고 있으면 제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전부 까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 제 사연을 속 시원하게 말을 하니 속이 뻥 뚫린 것 같습니다. 저보다 더 시집살이가 더 힘드신 분도 많으시겠지만 무조건 바보같이 당하고만 살지 마시고 할 말은 하면서 잘 사시길 바랍니다. 요즘 세상이 옛날 조선시대 아니잖아요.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길 빌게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